안녕하세요, 캡스톤닷 실무자입니다. 저는 얼마 전까지 웨이브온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제가 이 웨이브온을 구독 취소를 하고 피그마만 운영을 해서 이용하고 있죠. 사실 웨이브온은 노코드 플랫폼으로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웹페이지를 제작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왜 이러한 웨이브온을 해지를 하고 피그마만 운영하고 있는지 오늘은 그 내용을 짧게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, 제가 웨이브온을 해지했다라는 것이 뭔가 웨이브온 서비스가 만족스럽지 못해서 해지했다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사실 웨이브온도 굉장히 훌륭한 서비스이고 또 뛰어난 서비스라고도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피그마보다 훨씬 더 우수한 부분도 있어요. 하지만 그 이용이 저한테 있어서 피그마와 웨이브온을 동시에 운영할 만큼 필요하지 않았다, 한 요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튼 본 내용으로 넘어와서 제가 웨이브온이 아니라 피그마만 운영하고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속도 때문입니다. 웨이브온이 느린 건 아니에요. 하지만 그 웨이브온은 뭔가 약간의 느껴지는 좀 버벅임, 무거움 이런 것들이 느껴지더라고요. 하지만 피그마는 굉장히 빠르게 뭔가를 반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자유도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. 웨이브온은 약간 블록을 쌓는 느낌으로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제작을 하게 됩니다. 이 말은 뭐냐면 웨이브온에서 제공해주는 블럭들만 가지고 사이트나 이런 것들을 조금 구축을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제약적인, 제한적인 느낌이 들었죠. 하지만 피그마는 이보다는 훨씬 더 자유롭게 웹사이트를 디자인을 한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이용할 수가 있어서 제가 피그마를 선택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에이아이의 도입 여부입니다. 웨이브온은 아직까지는 에이아이를 도입한 이 서비스가 피그마만큼 뛰어나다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. 물론 웨이브온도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사이트 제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원하기는 해요. 그런데 뭔가 피그마보다는 약간 부족한 모습이고, 실제로 피그마의 메이크 같은 경우에는 별다른 조작 없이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웹페이지를 제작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웨이브온보다는 피그마가 더 뛰어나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피그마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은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 기능 때문입니다. 프로토타입은 쉽게 말하면 진짜 사이트가 론칭되기 전에 실제와 똑같이 사용자 경험을 체험해 볼 수 있는 피그마의 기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이 기능은 사이트라던가 메이크 혹은 피그마 디자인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. 그리고 이 기능을 잘 활용하게 되면은 우리가 부족하게 느껴졌던 사용자 경험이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많이 개선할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웨이브온은 피그마보다 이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 이러한 기능들이 조금 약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피그마를 선택을 해서 이용을 하고 있어요. 사실 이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 이러한 기능은 마케터나 기획자 혹은 이제 웹 디자이너 입장에서 본다면 실제 소비자에게 나가기 직전에 그 단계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. 자, 그리고 마지막은 이용의 다양성입니다. 웨이브온으로는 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안 돼요. 웹페이지 제작이라던가 혹은 웨이브온에서 제공해주는 뭐 데이터베이스를 이용을 한다거나 하는 방식으로밖에 이용할 수 없지만, 피그마는 피그마 디자인, 잼, 슬라이드, 메이크, 사이트, 버즈 총 여섯 가지의 기능을 모두 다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상대적으로 웨이브온보다 피그마가 사용성이 훨씬 더 넓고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피그마를 선택을 했습니다. 물론 피그마도 유료 결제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웨이브온도 유료 결제를 해야 되죠. 이 두 가지 서비스에서 동시에 나가는 비용이 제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져서 그냥 과감하게 활용도가 높은 피그마를 선택했다. 이렇게만 이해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웨이브온이 피그마보다 떨어지는 모습만 있느냐? 또 그건 아니거든요. 뭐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한다던가 하는 것에 있어서만큼은 오히려 피그마보다 웨이브온이 더 우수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모든 사용자들에게 피그마가 더 우수한 모습을 보인다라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워요. 사용자분들에 따라서, 사용자분들의 업무 형태나 스타일에 따라서 피그마보다는 웨이브온이 좀 더 적합할 수가 있겠죠. 피그마에서 웹사이트를 제작하는 이 과정이 막상 메이크라고 하는 이 백 퍼센트 에이아이를 써가지고 사이트를 구축하는 이것을 이용한다고 하더라도 약간의 코딩 지식은 있어야 됩니다. 하지만 이러한 코딩 지식이 아예 전무한 상황에서라고 한다면 피그마보다는 웨이브온을 쓰는 것이 더 바람직하겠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업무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마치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전 캡스톤닷 실무자입니다. 감사합니다.